내 삶이 황폐할 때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 삶이 황폐할 때. 우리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이 황폐해짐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삶이 황폐하다라고 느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떤 그런 끝자락에 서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분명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남에게 설명할 수 없는, 남에게 이야기해도 그들이 알아듣지 못하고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자신만의 황폐한 자리, 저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서 보셨을 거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내 삶이 황폐하다고 느껴질 때 과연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이 시편 79편의 말씀, 이 말씀은 그러한 황폐의 자리에 서 있던 자들의 탄식입니다. 이스라엘이 무너지는 그 자리에서, 이제 예루살렘의 도성이 황폐케 되는 그 자리에서, 바벨론의 그 험난한 공격 앞에서 그들이 멸망하게 되는 그 자리, 그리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경험되어지는 그 시간 속의 고통들, 그것들을 직면한 이스라엘은 그들의 삶 가운데 황폐함을 느꼈습니다. 자신들이 자랑하고 뿌듯해하던 예루살렘 도성이 황폐해졌고요. 사랑하는 가족들, 터전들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현재의 처지는 그냥 포로예요. 포로의 삶을 살며 하루하루 그렇게 그 인생의 어떤 공허함을 느끼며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바벨론 강가에서 슬피 울던 그들의 노랫소리가 있었고요. 그들의 마음은 늘 본향을 향하여, 고향을 향하여 그러한 그리움에 쌓여져 있었습니다. 그들의 탄식이 이렇게 들립니다. 오늘 말씀 1절부터 4절까지인데요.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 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아멘. 그 삶의 무너짐이 느껴지는 구절입니다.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무너짐이 있었습니다. 황폐함이 있었습니다. 2절입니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3절입니다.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처절한 파멸의 소리가 들립니다. 누구 하나 돌보는 이도 없습니다.
사방 거리에 거리 곳곳마다 흩어져 있는 시체 하나 누구 하나 돌보지 않고 치워주지 않습니다. 묻어주지 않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그들의 조롱소리가 들리고 그들의 비방이 들려올 때에 마음속에 한이 맺힙니다. 오늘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맞이하였던 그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그들의 공허함입니다. 그들의 삶의 황폐함입니다. 그들이 직면한 이러한 탄식이 자아 나오는 이 현실이 있습니다. 그들의 탄식은 자신이 자부하였던, 자신이 자신하였던, 자랑하였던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쓸쓸하고 공허함만이, 분노로만 가득 찬 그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힘이 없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한 그들이 하나님 앞에 탄원합니다. 뭐라고 탄원합니까? 5절 이후의 말씀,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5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이제 좀 멈춰주세요. 이거예요. 도대체 이 고난이 언제 끝납니까? 끝날 수 없는 고난의 퀘스천 던지면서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것은 언제까지예요, 하나님? 이겁니다. 이제 그 진노를 멈춰주세요. 그러면서 6절 말씀에 보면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에게 주의 노를 쏟아주세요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죠? 우리를 향한 그 진노가 이제 바벨론을 향해서, 우리를 조롱한 자들을 향해서, 우리의 대적들을 향해서 좀 돌이켜주세요. 그들에게 향해 주세요. 이제 우리에게 그만 멈춰주세요라는 간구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입니다. 황폐함을 경험하게 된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황폐함을 경험하게 될 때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시간 속에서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내가 마주하였던 그 시간 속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러한 황폐함 가운데서, 그 무너짐 가운데서 과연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그것에 대해서 두 가지 해답을 던져줍니다. 과연 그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그것에 대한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자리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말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자신의 처지를 가련하다라고 설명합니다. 주님, 나는 불쌍한 사람이에요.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선조들의, 내 조상들의 죄악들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심판을 멈춰주시고 하나님, 당신의 긍휼을 구합니다. 이겁니다. 그들의 기도가 이거예요. 바벨론 그 자리에서 살아가는 포로의 삶 속에 황폐한 삶의 자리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무엇입니까? 우리 영어로 따지면 그냥 compassion이죠. 그럼 뭐 긍휼, 뭐 불쌍히 여기는 마음, 뭐 연민 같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긍휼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의 성품 안에 담겨져 있는 그 긍휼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72편 13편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긍휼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concern은요, 늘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 땅을 돌아보셨습니다. 부하고 뭐 잘난 사람들, 그들을 안 돌아본다는 게 아니에요. 그들도 돌아보아요. 하지만 늘 하나님의 관심은 약한 자입니다. 소외된 자예요. 힘 있고 잘 나가는 사람들을 하나님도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의 concern은 늘 연약한 소외된 아웃사이더예요. 저도 목회를 할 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이에게 다 동등해야 되지만 가난하고 아웃사이더 같은 사람들에게 더 눈이 더 많이 갈 때가 있어요. 제 스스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됩니다. 그게 어찌 보면 어떤 연민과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으로부터 배우게 되는 긍휼의 마음이 제 안에 흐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늘 눈에 들어와요. 그냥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어떠한 사람들인지. 근데 하나님은 그러한 긍휼하심이 있습니다. 시편 103편 13절 말씀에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그 긍휼하심의 마음은요. 부모된 자로서 내 자식에게 느끼는 그 마음 아닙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말씀, 거기에 15장에 나와 있는 돌아온 탕자 이야기. 그 돌아온 탕자에서 그 아들을, 집 나간 아들을 기다렸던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이 긍휼의 마음 아닙니까? 그리고 신약 성경 곳곳에 펼쳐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그것이 바로 긍휼의 마음입니다. 유대인들, 어긋났던 유대인들, 그 어긋난 신앙의 자리에 그 백성들을 바라볼 때에도 예수님의 마음은 긍휼의 마음이셨습니다.
그들을 질책하고 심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사실은 그분의 긍휼하심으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들을 구하였던 것이죠. 우리가 역사 속에서 바라보면요, 2차 세계대전을 만들었던 독일의 히틀러, 또 소련, 우리 구소련, 그 구소련의 스탈린 같은 그런 사람들이 가졌던, 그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저는 그냥 그들의 삶을 생각하면 긍휼하심이 없는 삶이라고 평가하고 싶어요. 그냥 제 개인적인 평가예요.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 가운데 잔인함이 있었어요. 또 욕심도 있었고 욕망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변덕스러움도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른 민족, 다른 사람들을 그냥 상대주의적인 것들로 바라보고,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고 그 생명을 앗아가고, 그래서 그것들 때문에 20세기가 피로 물들여진 그러한 사건들로 얼룩지게 되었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소련과 우크라이나 사태도 마찬가지예요. 푸틴이라는 한 사람이 가진 변덕스러움과 그의 어긋난 욕망, 그의 잘못된 것, 긍휼 없음으로 말미암아 전쟁이 일어나고, 전쟁 속에서 전쟁 범죄가 일어나는 전범들이 생기는 그러한 상황들, 많은 어떤 만행들이 묵시되어지고 그냥 가리워지는, 그게 맞다라고 그들의 삶 가운데 정당화할 수 있는 그런 범죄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왜죠? 바로 긍휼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공동체에서 오히려 명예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 긍휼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하죠. 그런데 명예와 권력 있는 사람들이요, 긍휼의 마음을 갖기보다는요, 그냥 자신의 것들 더 강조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공동체든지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누군가 상처받지 않습니까? 같이 하는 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상처받잖아요. 권력의 구조로 너가 내 말을 안 들어? 이렇게 직시하면요, 그것은 그 안에서 문제만 일어나고 소용돌이만 일어날 뿐이지 평화와 화평과 어떤 하나님의 나라의 이루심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 성서에서도요, 왕이 가져야 하는 덕목 중에 하나가 긍휼이었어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다니엘서 4장 27절에 이렇게 아뢰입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려나이다 하니라. 아멘. 왕의 평안함이 뭐라고요? 긍휼하심이요. 긍휼히 여김으로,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 바벨론 왕에게, 느부갓네살에게 그렇게 선포했어요. 긍휼이 필요합니다.
이게 긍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내 삶이 황폐한 자리에서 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수 있어야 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하신 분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 긍휼하심을 바라보면 내 삶의 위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라고. 오늘 말씀을 보면요, 9절 말씀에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 죄를 사하소서. 도우시고 건지시고 사하시는 이것들, 하나님의 긍휼하심 아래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기에 내 삶이 황폐하다 느껴질 때 가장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필요하죠. 두 번째로 내 삶이 황폐할 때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좀 전에 읽었던 9절 말씀인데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아멘. 우리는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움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필요해요. 주의 도움을 구하고 건지심을 구하고 죄를 사하는 이 사하심을 구한다라면 어떻게 해요? 주님의 이름의 영광스러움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시편 8편 말씀에 시편 8편 저자가 그렇게 고백하였잖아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의 이름의 영광스러움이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이름이 네이밍이 좋아서요, 뭐 필체가 좋아서요, 절대 아닙니다. 그냥 그분이 온 천지 만물을 만드셨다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그분의 이름에는 존귀와 위엄과 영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삶이 황폐할 때 나를 만드신, 나를 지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분의 영광을 우리가 묵시해야 돼요. 이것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그분의 이름이 영광스러운지, 밤하늘의 별들을 쳐다보면, 밤하늘의 모든 것들을 쳐다보면 아, 주의 솜씨가 놀랍다라고 우리가 탄성할 수 있는 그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잖아요. 없습니까? 저는 있는데. <laughs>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보며 무엇을 느껴야 합니까? 그냥 그 탄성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무엇이기에 내가 무엇이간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관심하시고 사랑하십니까? 라는 그 묵상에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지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존귀와 영광을 앞에서 하물며 이 작고 작은 나를 왜 사랑하시나이까라는 그 자리, 그것이 이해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내 삶이 황폐할 때 이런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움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역대상 기자가 이렇게 선언하였습니다. 역대상 23장 11절. 여호와여, 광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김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심이다. 아멘. 그 만유의 머리 되시는 그분을 우리가 인정하고 나의 연약함 가운데 내 모든 것들을 그분께 위탁하고 의지하는 것, 주의 영광스러움을 바라보는 피조물인 우리들에게 일어나야 하는 것들이죠. 내 삶이 황폐해졌을 때 우리는 이렇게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움 묵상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아사벳이라고 불려지는 이 시편 79편의 저자는요, 결국에 이 탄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탄원까지 나갑니다. 어떻게 해요? 이제 그만 멈춰주시고 이것들을 저들에게로 돌려주셔서 저들을 심판하여 주세요. 바벨론이 도가 지나쳤던 게 사실이죠. 바벨론이 지나쳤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데요, 그들이 어떤 실수를 하였냐면 뒤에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이렇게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권위와 이런 것들을 그들이 인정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주를 비방하고 주께 그렇게 하였던, 그러니까 어떤 도를 넘은 그 선을 넘어간 그들의 모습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 앞에 분명히 임할 거였어요. 그런데 오늘 시편 저자는 자신의 탄식과 탄원으로 하나님께, 하나님 이제 나를 그만 멈추게 하시고 이제 나는 용서해 주시고 저들을 심판하여 주세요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공동체와 개인 앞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런 탄식들, 탄원을 할 때 조금 더 신중하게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것은 바로 공동체와 개인의 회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구하는 그 구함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그 은혜 구함의 자리에 두 가지가 좀 전에 8절과 9절에 나왔던 바로 그 두 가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는 것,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움을 바라볼 수 있는 이 두 가지 모습으로 드러나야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께 드리는 영원한 찬양이 바로 오늘의 시예요. 그러면서도 시편 저자는 자신의 탄원으로 자신의 구할 길을 다시 한번 아뢰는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것, 내 삶이 황폐할 때, 이 황폐함을 느낄 때에 그냥 내 대적자들을 징벌해 주세요의 이런 어떤 감정적인 것들, 그것보다 먼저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를 구하는 것, 그 은혜를 하나님께 구하는 것. 폐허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폐허는요, 내 자리, 내 현 상태, 나의 죄를 철저하게 돌아볼 수 있는, 내 자리에 회개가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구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폐허의 자리예요. 우리의 삶의 폐허는 그러한 자리로 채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내 폐허 앞에서 다른 사람 원망하고, 다른 사람에게 핑계로 돌리고, 다른 사람하고 마찰하려고 하고, 또 어떤 연약한 사람들은 그냥 주저앉고 무너져 버리죠. 하지만 내 삶의 황폐한 자리, 그 폐허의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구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는 것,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움을 바라보는 것, 이 일들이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이 황폐합니다. 하나님, 자랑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내 삶이 너무나도 초라합니다. 나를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폐허와 같은 내 삶 가운데서 나의 죄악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구하는 그 인생이 펼쳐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